한일장신대 가족 여러분, 이임하시는 원성진 목사님과 오늘 총장으로 취임하시는 존경하는 황세영 총장님, 신임이사장 김한호 목사님, 먼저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인도하심으로 오늘 축사의 자리를 허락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서 귀하신 분들의 영상 축사와 현장 축사가 있으셨기에 저의 축사는 조금 가볍게 하지만 진심을 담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황 총장님과 제게는 감사하게도 동기의식이 생겼습니다. 첫 번째 동기의식은 이번 교단 백십 회 총회에서 인준을 함께 받은 인준 동기입니다. 그래서 제게는 황세영 목사님과 제가 동기가 된 것이 가문의 영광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동기의식은 학교와 제가 섬기는 기독공보는 전통을 지키면서도 늘 새로운 도전과 변화를 이루어야 하는 공동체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말씀과 복음을 주님 오시기 전까지 세상에 널리 전해야 하는 공통의 사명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정도면 제법 끈끈한 동기의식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황세영 총장님, 학교는 총장님께서 책임지시고 배움과 가르침을 진리를 세우시고, 저는 기사를 잘 써서 더 멀리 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구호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선창을 총장님은 교육을 하면 교육을 해주시고 학교 홍보는 제가 할 때 기독 공보가 그렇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하신다고요? 총장님은 하면 교육을, 학교 홍보는 기독 공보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총장님은 교육을, 학교 홍보는 기독 공보가. 감사합니다.